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 학개서, 학개서가 총 몇 장일까요? 두 장입니다. 정말 짧습니다. 어, 선지자이기도 한 이 학개서의 이 짧은 이 두 장이 어, 하나님의 중요한 말씀의 내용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신앙의 무너짐입니다. 근데 우리가 무너졌다고 해서 그냥 내버려둬도 되나요? 아니잖아요. 회복을 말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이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무너짐, 이스라엘의 신앙의 무너짐을 통하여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학개가 활동했던 시기가 언제냐? 바벨론으로부터 나라를 바벨론으로부터 탈출하게 되어서 포로로부터 탈출하게 되어서 시간이 무려 이십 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말이 이십 년이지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결코 짧지 않습니다. 분명히 무너졌던 성전, 무너졌던 삶의 환경들을 충분히 복구할 수 있는 시간이 이십 년인데, 그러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어느 것 하나 회복되지 않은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의 방해도 있었고요. 또 내부적으로 갈등도 있었고, 또한 그들이 포로 생활 이후에 척박한 땅에 왔으니까 얼마나 먹고 살기 힘들 정도로 생활고가 심했겠습니까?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회복하는데 그 일을 멈추었어요. 세월이 흐르자 사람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집을 세울 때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 현실이 너무나 힘드니까 나중에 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누구나 예측할 수 있고 또한 우리의 삶의 패턴이나 언어의 패턴에서 흔히들 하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상황이 좋지 않으니까 나중에 상황이 되면 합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들에게 시간이 몇 년 동안 주어졌다고요? 이십 년 동안이요. 그렇다면은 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회복되어지 않았다면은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고 행하려는 의지가 없지, 의지가 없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향한 열정이 식어버린 채 살아갑니다. 낙심하고 지쳐있고 포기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뭔지 아세요? 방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자기 합리화를 하는 거예요. 내가 먹고 살기 힘들어서 조금만 시간이 지나고요, 어느 정도 준비가 된 상황이에요. 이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자기 합리화라는 거죠. 매일같이 일하고 사람을 만나고 해야 할 일을 하지만 삶의 목적과 방향이 습관처럼 매일매일 그냥 의미 없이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손에 들린 도구가 있습니다. 성전을 다시 재건할 삽이 이미 그들에게 주어졌어요. 그런데 그 어느 누구도 그 삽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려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내가 왜 이 도구를 쥐고 있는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이 분명히 있는데도 하나님이 왜 나를 이 일을 시키셨는지에 대해서 그 의문조차 갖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 바로 그때 뭐라고 하신지 아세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죠. 스스로 굳세게 하라. 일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느니라 라고 했어요. 이 말씀으로 무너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과 신앙과 성벽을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세우세요. 오늘 우리는 이 학개서를 통해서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저를 한번 따라 보시, 따라해 보시겠어요? 무너진 내 삶에도 하나님은 새 소망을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첫 번째로 우리가 감당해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너진 현실에서 무너진 현실을 직면하게 하신다. 직면. 잘 쓰지 않는다는 거죠. 직시하게. 그러니까 똑바로 보게 한다라는 거예요. 학개서의 첫 장면은 아주 중요, 아주 현실적입니다. 하나님 학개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일 장 이 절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직 이 전을 건축할 때가 아니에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방치한 채 자신의 집을, 자신의 것을 먼저 챙겼습니다. 물론 이해는 돼요. 내가 좀 따뜻해야 신앙생활 하지 않겠어요? 그런 생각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많이 있습니다. 생활이 어려웠고 외적인 방해도 있었고 지금은 때가 아니고 내가 나중에 한다니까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은 좀 그럴듯해 보입니다. 그래, 지금은 어쩔 수 없으니까 이해해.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해를 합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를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해를 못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시고 구출해내셨던 하나님의 뜻과 약속이 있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답답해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이 말씀이 어때요? 하나님 저주 내리시는 것 같잖아요. 화를 내시잖아요. 계속 있습니다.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삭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아무리 붓고 아무리 먹고 아무리 채워도 이 성전이 먼저 회복되지 않으면 너희들이 그 모든 것들은 다 흘러가는 구멍난 항아리의 물과 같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여러분 혹시 하나님이 이스라엘 벌 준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저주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잘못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과 삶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그들을 틀어놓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선을 향하게 그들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의 모습에서 그리스도인들은요, 현실을 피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아니에요. 또한 여러분, 믿음이 뭔지 아세요? 막연한 긍정, 막연한 희망회로, 자기 최면이 믿음이 아니에요. 분명히 구분해야 합니다. 믿음은 뭐냐면은 현실을 직시하게 하는 용기라는 거예요. 내 현실이 어려운 상황이 있더라도 그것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자꾸 그것을 외면하고요, 하나님이 하실 거야 라는 그냥 무의미한 말로 지나가면은 그건 진짜 무의미한 말이 된다라는 거죠. 현실을 똑바로 보되 현실 속에서 무엇을 봐야 되냐면 하나님의 뜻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갖는 신앙이라는 거죠. 많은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신앙은요, 현실을 잊게 하는 나의 마음의 위로라고 생각을 해요. 안 됩니다. 기도하면 다 잘 될 거야? 믿으면 언젠가 좋아질 거야? 이게 그냥 소망일까요? 아니에요. 이건 그냥 막연한 희망이에요. 현실을 도피하는 거예요. 믿음은 희망을 품게는 하지만 그 희망은 현실을 외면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현실을 아주 정확하게 보는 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현실은 멀리 있지 않아요. 여러분의 가정에서도, 여러분의 직장에서도, 우리 교회 안에도, 우리의 믿음 생활 안에도 그 현실을 보아야 한다는 거죠. 자, 여러분, 예를 들어 봅니다. 가정에서 가족들 간의 대화가 점점 줄어들고 대화의 끝이 날이 섰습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 가정이 불안해. 아, 집을 좀 떠나 있어야 돼. 나 혼자 방에 있어야지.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현실을 바라보게 하시면 뭐라고 하시면 하나님은 화해를 먼저 청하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부모와 자녀가 마음이 멀어졌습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손 내밀기를 바라신다는 거죠. 그게 현실을 직시하는 자들의 행동입니다. 직장에서는 볼까요? 부당함도 있습니다. 불안함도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피로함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 뭐라고 하신지 아세요? 그 자리에서 나의 성품을 드러내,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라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직장이요, 여러분의 사명지예요. 그 직장만큼 믿지 아니하는 자, 그 직장만큼 주의 말씀대로 행할 수 있는 곳이 드물어요. 여러분 학교 다니는 학생들, 대학생들, 주변에 기독교인들 거의 없는 거 압니다. 여러분, 그곳이 여러분의 사역지가 되고 사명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경제적인 현실을 한번 볼까요? 현실. 물적의 부족이 두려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느냐라고 근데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물질의 두려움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하는 자에게 내 주인이 누구냐라고 하나님은 물어보신다라는 거죠. 돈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이심을 인정할 때 돈은 걱정거리가 아니라 뭐가 되냐면 감사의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신앙의 현실도 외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기도가 안 됩니까? 예배의 감격이 사라졌어요? 어떠한 침묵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 침묵의 순간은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머리로 기억하세요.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 집중할 때라는 거예요. 그때를 놓치면은요, 이제 우리는 너무나 멀리 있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현실을 봐라. 그 현실을 통해서 기도하고 예배의 간격이 살았으면 예배에 더 집중하고 영적인 무너짐이 있다면 다시 세워질 수 있는 이 기회를 활용하라는 거예요. 자포자기하지 마세요. 무엇인가를 해야 돼요. 달려가야 돼요. 내려놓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현실을 회피하는 대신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의 시선에 여러분 맞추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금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나에게 무엇을 이야기하시는가? 그 질문의 대답이 회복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학개서 일 장 칠 절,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 행위를 살필지니라. 뭐래요? 자기의 모습을 살피래요. 자기의 모습을 거울로 비춰보라는 거예요. 다시 점검하라는 거예요. 너희들 지금 현실이 어렵다고 외면하지 마. 현실이 어렵다고 피하지 마. 그 현실을 통했다면, 그 현실을 봤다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때부터 기도할 때야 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회복의 시작입니다. 내 삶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지금까지 내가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세요. 기도하세요. 그리고 그 깨달음이 다시 그들의 무너진 곳에서 새롭게 시작이 일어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은 이 현실을 직시하는 것뿐만 아니라 뭘 하냐면 낙심한 자에게 용기를 주세요. 현실을 직시하면 가끔 우리는 그 무게에 눌리기도 합니다. 경제적인 무게, 매달 갚아야 되는 고지서와 또한 은행의 융자금, 또 매번 매번 해야 되는 과제들, 이 현실의 무게에 눌려서 실망도 하고 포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도 해요. 이제는 너무 늦은 것 같아요. 이건 도무지 회복이 불가능합니다. 아, 하나님, 이제 나를 쓰시지 않겠죠. 누구나 신앙생활 가운데 낙심할 수 있습니다. 낙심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낙심하지 않으면 좋겠지만 낙심이 나쁜 건 아니에요. 왜요? 우리는 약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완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낙심을 겪을 수 있지만은 믿는 자는 어떤 행동을 해야 되냐면은 우리는 그 낙심이 우리의 기도가 돼야 한다는 거죠.
성경을 보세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낙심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이 쓰셨던 낙심했던 사람 누가 있나요? 모세 보세요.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너무나 불평을 하니까 하나님께 뭐라고 하면, 하나님 나를 차라리 죽여주세요라고 이야기해요. 엘리야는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로뎀나무 있죠? 로뎀나무 안에서 뭐라고 해요? 이제 나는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라고 포기합니다. 요나는 어땠어요? 하나님이 가라고 했던 방향 가지 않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도망갔습니다. 예레미야는 어땠나요? 눈물로 흘렸던 그의 기도가 내가 다시는 주의 이름으로 외치지 말하지 않겠습니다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신약의 그 전도자였던 바울은 어땠어요? 심한 고난을 받을까 살 소망을 끊어졌다라고 합니다. 보세요, 여러분. 이 모든 사람들의 공통점이요, 낙심했습니다. 그러나 낙심한 이후에 그들은 어떻게 됐어요? 회복했어요. 그래서 낙심은 믿음의 결핍이 아니라 인간이 약하다는 것을 확인하는 증거가 됩니다. 그렇지만 낙심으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그 성전 앞에서, 그 무너진 성전 앞에서 얼마나 자신들이 초라하겠어요. 저 옆 나라는 완벽하고 큰 성벽과 성전을 가지고 있는데 자신들은 언제 이웃의 나라에 침략할지 모르는 불완전한 성벽 안에 있습니다. 자신들의 상황이 얼마나 초라하겠어요. 돌 몇 개 쌓았지만 과거의 화려함, 솔로몬이 지었던 성전, 그 금과 은으로 지었던 그 성전에 비하면은 정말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처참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이 뭔지 아세요? 그들은 무너진 성벽을 봤지만 일하실 하나님을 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일하실 하나님. 그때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이 장 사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누구의 말이라고요? 여호와의 말, 하나님의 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뭐라고 하셨어요? 세 번이나 내가 너를 굳세게 할 거다. 그냥 이게 힘내, 잘 될 거야, 그 말이 아니에요. 마지막에 뭐라고 했죠? 내가 너를 붙잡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내가 너를 통해서 일하겠다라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여러분들을 향한 의지의 표현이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과 잠깐 이 말씀 가운데 여러분 자주 사용하시는 기도의 내용에 대해서 하나 나눠보려고 해요. 여러분 기도 가운데 함께 해주세요라는 기도들 많이 하시죠? 저도 함께 해주세요라는 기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함께 걷는 교회. 그런데 함께 하다라는 말이 진짜 어떤 게 함께 하다라는 의문이 들 때 있지 않으신가요? 함께하다. 먼저 저는 세 가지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을 여러분이 나누려고 합니다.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뭘로 함께한다고요? 말씀. 하나님은 낙심한 마음을 말씀으로 깨워주십니다. 말씀은 그냥 단순한 위로가 아니고요, 우리의 생각과 시선을 바꾸는 거예요. 뭐가요? 하나님의 생명력 있는 말씀이요. 증거가 있으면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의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뭐가요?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생각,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위로가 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평안이 됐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뭐래요? 불 같대요. 때로는 때리는 방망이와 같대요. 왜요? 하나님께서 주의 말씀에 주의 시선을 바라보도록 우리를 방향을 조절해 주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현실을 무시하게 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낙심한 자의 마음을 붙드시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 그게 하나님을 향한 첫걸음입니다. 여러분 성경 읽으세요. 읽어야 돼요. 큐티도 해야 돼요. 일 년에 한 번의 성경의 통독은 해보세요. 습관적으로 읽지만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주일의 말씀이요, 제가 토요일날 금요일날 미리 보내드리죠. 보시고 한번 보세요. 말씀에 집중하세요. 목장 모임 때 나누세요. 한 주간 최소한 한 번이라도 유튜브를 통해 다시 한번 설교를 확인해 보세요. 이러한 노력도 없이 왜 내 믿음은 연약하지? 왜 나는 되는 거 없지? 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지? 되게 아이러니하지 않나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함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람입니다. 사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이야기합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낙심했던 그 사람들은 그들의 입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셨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는 하나님께서 김순규 목사를 통해서 함께 걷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낙심한 이에게 다가오는 위로의 말, 기도 중에 갑자기 마음속에 머리에 떠오르는 한 사람의 얼굴, 아무 의도 없이 나에게 했던 그 말 한마디가 갑자기 떠오릅니다. 이게 다 누가 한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교회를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그 어린아이가 엄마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 엄마, 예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돌아가셨대라고 해요. 그 엄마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 어린아이의 입을 통해서. 대상이 누구인지, 나이가, 성별이, 신앙의 연한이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들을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즘 세상 사람은 너무나 똑똑해. 너무나 잘났어. 배운 것도 많고 지혜도 많고 각자 가, 자기의 분야에서 프로페셔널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러다 보니까 들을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예요. 비판해요. 판단해요. 아, 이게 그런가 아닌가. 제가 잘못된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고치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 팔짱 끼는 습관이에요. 그래서 저도 맨날 지적받아요. 우리 성도님들 지금 혹시 팔짱 끼다가 깜짝 놀라가지고 하시는 거. 어, 존중하고 들을 준비가 되는 표현과 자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들을 준비하시기 바래요. 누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야기할지 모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이 시대에도 교회가 필요하고 교회 공동체가 필요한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들을 수 있는 조건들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나만 신앙생활 잘하면 된다라는 마음으로 교회를 떠나서 이걸 끊어버리는 거예요. 구더기 무서워서 뭘 못 잠그죠? 창 못 잠그세요? 아니잖아요. 교회 안에서 상처받는 말이 있다고 해서 나에게 주어진 수많은 따뜻한 말과 위로의 말은 왜 외면하세요? 우리 교회 공동체는 바로 그러한 곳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상황 속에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일상, 가정, 직장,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 실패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일하신다고 합니다. 잠언 이십 장 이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걸음은 잠언, 그 지혜서 잠언 솔로몬이 뭐라고 해서 그 광대한 영토와 재산을 갖고 있던 솔로몬이 나의 길을 내가 알 수 없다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막힌 길이 있습니까? 그 막힌 가운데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길을 돌아가고 계십니까? 그 길의 끝에는 여호와가 함께 하십니다. 비록 내가 느끼지 못할 때가 있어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떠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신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외면, 현실을 외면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낙심한 자를 꾸짖으시는 게 아니라 낙심하고 절망하는 자를 꾸짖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손을 잡아서 다시 일으키십니다. 스스로 굳게 하라, 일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느니라.
이 약속이 무너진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게 했고 오늘의 우리의 마음도 다시 회복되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황폐한 곳에서 영광의 미래를 이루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낙심한 백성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면 조금 있으면이라는 말씀을 하세요. 우리 말씀에 찾아보면 조금 있으면 뭐라고요? 조금 있으면 새 일을 하신다라는 말이거든요. 하나님은 이미 무너진 자리에서 다음 장면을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육 절 한번 잠깐 볼까요? 육 절에 보면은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키실 것이요. 또한 칠 절의 초반부만 봅니다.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그랬죠? 진동이라고 했습니다. 진동. 진동이라는 게 뭐예요? 건물이 진동을 받으면은 흔들리면은 무너지게 됩니다. 내가 쌓아왔던 것들이 흔들리면은 무너지게 돼요. 그게 진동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진동은 좀 달라요. 하나님의 진동은 무너뜨리고 절망하게 하고 쓰러뜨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진동은 새로운 질서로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회복만이 아니라 새로운 질서로 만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도 그래요. 하나님 우리의 옷에 묻은 먼지를 어떻게 해요? 털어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옷에 묻은, 우리의 삶에 묻은 잘못된 죄악과 생각들을 털어내시려고 하나님이 그들을 진동케 하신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면 칠 절 후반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 성전에부터요. 시작. 내가 이 성전에 <clears throat> 자, 만국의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한대요. 이 성전을 영광으로 채운대요. 어떤 성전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여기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영광은요, 금이나 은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이 뭐예요? 무너졌던 성벽, 초라한 성벽, 그들의 삶의 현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금이나 은으로 회복시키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영광이라는 거죠. 이전의 성전은 겉모습은 화려했습니다. 근데 그 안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비록 무너지고 보잘것없는 성전이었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게 너무나 위로가 되고 우리에게는 삶의 큰 희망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장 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진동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케 하셨습니다. 상황과 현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들에게는 영광이에요. 이 시간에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 함께걷는교회 믿음의 성도들의 마음 마음마다 들어와 노크하시고 함께하시는 게 영광이라는 거죠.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 하나님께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께 예물을 정성껏 드리고 그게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에 들어와 계시는 게 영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회복만이 아닙니다. 더 새로운 곳으로 더해 주신다는 거예요. 무너진 자리에서도 함께 하시고 낙심한 사람에게 찾아오신 그게 바로 영광의 회복입니다. 근데 이게 훗날 누구를 통해 이루어진지 아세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셔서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리라라는 약속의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뒤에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것에 대한 예언만이 아니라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성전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는 이 성전이 무너지는데 부활로 말미암아 다시 회복되게 됩니다. 이게 바로 학개가 예언한 영광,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다는 거죠. 결국 우리 눈에 보이는 성전의 회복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성전의 화려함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람들 가까운 데 오시고 또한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시선으로 주변을 보고 주변에서 살아가는 것이 진짜 성전의 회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잖아요. 여러분이 하나의 교회입니다라고 하잖아요. 왜 교회일까요? 무너진 성전이 일으켜 세우신 성전이 바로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영혼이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 낮은 자리까지 찾아오셨습니다. 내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과는 비교할 바가 못 된다라고 합니다. 누가 한 약속이요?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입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은 무너진 자리에서도 일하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멈췄다고 느낄 때에도 하나님은 새로운 영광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어떠한 상황과 자리에서도 하나님 찾기를 주저하지 마세요. 현실을 외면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그 뜻을 구하고 찾으세요. 기도하세요. 간절하세요. 하나님께 외치세요. 그리고 마음에 감동이 오면 계산하지 마세요. 순종하세요. 순종이 뭐보다 낫다고요? 제사보다 낫다니까요. 오늘 하나님이 약속하십니다. 이 성전의 나중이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에서 이루어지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무너진 자리마다 하나님의 새 이름이, 하나님의 새 영광이 임하고 모든 두려움 안에 평강과 평화가 깃들고 기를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